교회 소식입니다. 현재 코로나19 사태에 다음과 같이 대처하고 있습니다. 모든 공예배와 기도회를 온라인으로 드리며 교회 홈페이지 및 유튜브 채널로 접속해서 드리시면 됩니다. 교회 내 각종 모임과 시설 이용이 불가한 점 양해 바라며 교회 문자 등으로 전달되는 공지사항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중 헌금은 온라인 헌금을 이용해 주시기 바라며 주중에 담당 교역자에게 전달해 주시거나 차후 예배당 예배로 복귀 시 모아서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휴가 중에 계신 담임 목사님께서 성도님들께 안부를 전하셨습니다. 계속해서 목사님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밤 예배는 경향선교회 헌신예배로 오후 7시에 드리며 설교는 제네바 신학대학원 교수이신 신승욱 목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주 수요밤 예배는 제11, 12 청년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오후 7시 30분에 드리며 설교는 정용훈 강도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주 금요밤 기도회는 오후 9시에 있겠습니다. 다음 주일 밤에는 별들의 학교 후원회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교육기관 여름행사 일정이 교회보 11페이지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전통인 여름성경학교 운영을 위해 서리집사 이상 재직 찬조를 받고 있습니다. 재직께서는 많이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북서울 1교구 황수경 권사의 부친이시며 윤종권 장로의 빙부이신 고 황대식 성도께서 지난 17일 소천하시어 타교회에서 진행하는 장례로 은혜 가운데 일정을 마쳤습니다. 교회 문자 등으로 전달되는 공지사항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